안녕하세요. 마음공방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엠비티아이 검사 진짜 많이 하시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런 궁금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만큼 접하기 쉬운 성격 검사로 엠비티아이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심리학과에서는 엠비티아이 같은 거 배우지 않아요 라고 제가 언급을 했었어요. 그러면 심리학과에서는 다른 사람의 성격 혹은 나의 성격을 알기 위해서 어떤 이론이나 어떤 검사를 사용하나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심리학과에서 가장 대세인 big five 이론, 이 big five 이론을 통해서 개인의 성격을 파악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big five 이론은 사실 검사 도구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관에 가시면 실제로 검사를 받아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굳이 검사를 받지 않으셔도 오늘 이 영상을 보면 아, 내 성격이 어떻구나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또 내 친구, 내 애인, 우리 가족의 성격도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과 나는 이래서 잘 안 맞았구나, 저 사람과 나는 이래서 잘 맞는구나, 이런 것들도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big five 이론은 말 그대로 우리에게 성격 요인이 다섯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다섯 가지 요인이 어떤 사람은 뭐 두 개만 있고 어떤 사람은 다섯 개가 있고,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다섯 가지 요인을 가지고 있는데 누군가는 요인이 낮고 누군가는 이 요인이 높고, 이렇게 사람마다 그 요인의 강도가 조금씩 차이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는 이 요인이 조금 강한 것 같아. 이 요인은 조금 낮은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나 자신을 이해하면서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이 big five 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의 심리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신장애를 측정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검사를 하면서 나 조금 이상한 사람 아니야? 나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절대 고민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요인은 신경증인데요. 이 신경증이라고 해서 뭔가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신경증은 걱정, 초조, 불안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요. 밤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내일 일이 걱정돼서 잠을 못 자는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초조해 한다든지, 중요하지 않은 거에도 매일 불안해하고 항상 매사에 뭔가 신경이 곤두서 있고 예민하다면 신경증 요인이 조금 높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신경증이 낮은 사람들은 좀 침착하고 이완되어 있고 항상 마음이 평안한, 걱정이 없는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경증이 높은 사람과 신경증이 낮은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한 사람은 야, 마음 좀 편하게 먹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한 사람은 야, 뭔가 너 조금 더 열심히 좀 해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특히 조별 모임이라든지 같이 무언가를 해야 될 때 이 신경증이 높은 사람들은 이 과제를 잘하기 위해서 굉장히 초조한데 신경증이 낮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큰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두 번째 요인은 외향성입니다. 이 외향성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다시피 대인 관계에서의 강도 그리고 빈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은 사람들이랑 만나는 횟수가 많고 만나서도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사용을 하면서 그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는 편입니다. 반면에 외향성이 낮은 사람들은 내향성이라고도 이야기하죠. 말수가 적고 조금 냉정한 그런 편입니다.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 집에서 우울해하고 있는 친구들을 이해를 못해서 야, 빨리 나와, 나랑 같이 놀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내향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랑 만나고 오면 뭔가 에너지가 더 소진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나 그냥 혼자 집에서 내버려둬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외향적인 남자친구나 내향적인 여자친구 혹은 반대의 케이스가 만나게 되면 한 사람은 맨날 집에서 쉬고 싶고 한 사람은 맨날 밖에서 놀고 싶고 한 사람은 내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싶고 한 사람은 둘이서만 놀고 싶고 이런 갈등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요인은 개방성인데요. full name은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거든요. 새로운 경험, 낯선 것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탐험하고 싶은지, 얼마나 자극을 추구하는지 이와 관련된 요인입니다. 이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높은 사람들은 여행을 가더라도 그 나라에서 고유한 음식들을 꼭 먹어본다든지 아니면 그 나라의 옷을 입어본다든지 아니면 집 앞에 새로운 음식점이 생기면 맛이 있던지 없던지 반드시 거기에 가서 새로운 메뉴를 먹어보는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걸 좋아해요. 그 결과가 좋던 나쁘던. 지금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에 놀러 오면 제일 많이 경험하는 게 매운 음식 먹기, 뭐 홍어 먹어보기, 아니면 산낙지 먹기 이런 도전들을 많이 하잖아요. 사실 저도 못하는 건데 외국인들이 굳이 남의 나라에 와서 맛있을지 맛없을지도 모르는 것들에 도전을 한다는 건 그만큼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낮은 사람들은 뭔가 새로운 자극 추구하는 걸 싫어하고 뭔가 내가 하지 않았던 걸 한다든지 낯선 곳에 가는 것들을 조금 싫어하는 경향이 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굉장히 낮아서 새로운 곳에 여행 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해요. 그래서 저는 신혼여행도 제일 가까운 일본으로 갔었고요. 여태까지 여행은 어, 제주도 말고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주도는 정말 많이 갔거든요. 거의 여태까지 한 삼, 사 년 동안 이십 번 넘게 간 것 같은데 그냥 가면은 내 집처럼 편안하고 맨날 갔던 음식점, 갔던 카페, 갔던 길 다니면서 그렇게 익숙한 곳을 다니는 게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맞지 않는 두 친구가 여행을 간다. 그러면 한 친구는 계속 새로운 음식을 먹고 싶어하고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낮은 사람들은 라면이랑 김치랑 햇반 이런 거 챙겨가가지고 한국 음식 먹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또 많이 갈등을 경험하게 되겠죠. 네 번째 요인은 우호성인데요. 이 우호성은 내가 생각하거나 어떤 결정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을 위하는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하는지에 따라서 갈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호성이 높은 사람들은 뭔가 마음이 너그럽고 또 관대하고 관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학교를 결정할 때나 뭐 취업을 결정할 때, 약속을 결정할 때도 상대방의 입장이나 상대방의 상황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반면에 우호성이 낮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입장은 고려하지 않고 뭔가 나한테 필요한 것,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 이런 것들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약간은 계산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향성과 우호성의 차이를 모르겠다. 왜냐하면 둘 다 대인관계를 지향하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외향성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를 어, 자주 하고 강하게 하고 그런 강도와 빈도의 개념이라면 우호성은 다른 사람을 위하는 그런 마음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외향성이 높은데 우호성이 낮은 사람은 예를 들면 아무도 회식하고 싶지 않은데 사람들한테 회식하자고 말하는 부장님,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겠죠. 자기는 많은 빈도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싶어 하는데 실제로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배려하지는 않는 거예요. 또 외향성은 낮은데 우호성이 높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지는 않지만 자기가 판단하고 고민하고 결정할 때는 우리 가족이라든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 친구들 이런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보통은 외향성과 우호성은 같이 가는 개념이라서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이 우호성도 높은 경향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때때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사람들은 나를 싫어할 수도 있는 거죠. 마지막 개념은 성실성인데요. 이 성실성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느냐, 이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성실성이 높은 사람들은 언제나 체계적이고 무언가 신뢰롭게 결정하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한다면, 이 성실성이 낮은 사람들은 게으르고 조금 목적이 없고 또 쾌락을 탐닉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big five 요인을 통해서 성격의 다섯 가지 요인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면서 아, 나는 이건 조금 높은 것 같아, 이건 조금 낮은 것 같아, 이런 판단을 하셨을 거예요. 또 이 설명을 듣다 보니까 사실 어떤 건 높은 게 좋은 것 같고 어떤 건 낮은 게 좋은 것 같아 하는 그런 결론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검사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군가의 문제를 찾거나 정신장애 아니면 판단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설명을 조금 부정적으로 드렸어도 이 부정적인 성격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어떻게 보거나 또 다른 상황에서는 그게 또 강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아, 내 성격은 뭔가 문제가 있어서 고쳐야 돼, 이게 아니라 타고난 나의 성격을 어떻게 더 개발해서 좋은 쪽으로 발현시킬 수 있을까, 요거를 고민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 갈등이 잦은 친구가 있다면 그 사람과 나와의 성격의 차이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아, 저 사람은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바라봐주면 갈등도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